Join me, fly fighter. Fight strong.
아, 이거 근데 진짜 뭔가 이상. 게임이. 내 손이 이상한 건가? 아, 뭔가 옛날이랑 이게 느낌이 다른데?
Listen and fight.
이게 느낌적인 느낌이 없어.
Nothing like cold steel on a hot day.
Introducing your champion.
이렇게 조용하죠, 여러분?
You know what I look like. Come find me.
애들이 보고 있었어. 맥도날드 버거 염산에 넣는 걸 보고 있었어.
뭐예요?
I will choose our location for battle.
나 오늘 맥도날드 버거 먹었는데?
맛있어요.
딱히 상관은 없어. 맥도날드 버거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야. 버거를 염산에 넣는 사진을 보고 있었어.
왜 굳이 염산에 넣었는데?
저 집 근처에는 롯데리아밖에 없어가지고.
와, 롯데리아 그거 맛있어요. 더블 X2 버거.
This might be a good place to land.
맞아요, 그거 맛있어요. 요즘 롯데리아 퀄리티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그래도 먹을만한데.
맘스터치만.
맞아. 근데 버거킹이나 맥도날드가 나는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저는 맘스터치만 가.
근데 그 롯데리아 신제품 제외하고는 그냥 예전 롯데리아예요.
<laughs>
더블 X나 뭐 와규나 이런 거 먹으면 그래도 퀄리티가 되게 올라가거든요. 더블 X 같은 경우는 진짜 리얼 햄버거인데 맛이.
맞아. 근데 마이티님 약간 목소리가 킬미님 같은데?
어, 사람 내렸다.
In combat. Reloading.
아, 나 저거
Off my
개핀데. 아, 잡았구나.
Enemy down. Reloading.
쟤만 잡으면 돼요. 쟤만 잡으면 돼요.
Reloading.
여기 둘뿐인 듯.
다 기절임.
둘뿐인 듯. 한 명 완전 따로 내린 것 같아요.
My FMGs always go first.
살렸다.
Hold tight. I got your back.
나갔다.
죽어 이 자식아 어디서 감히.
Enemy taken out.
아, 진짜 딜 다 넣었는데.
와, 근데 이걸로 하니까 제가 막 다 쳤어.
그러니까 아, 딜 다 넣었는데.
바로 슬라이딩 해가지고
잘하셨어요.
저 황금 뭐임 저거? 터보 차저인가?
뭐 터보차저였던 것 같은데 확인을 안 해.
맞네.
Patching myself up.
아, 포도 맛있다잉.
A champion has fallen. It was our time.
어, 갑바가 아 있네.
혹시 경탄 있으신 분? <laughs>
경탄?
네.
8발 있음.
20발 있어요.
네? 괜찮아요.
네, 20발.
Light ammo here.
감사합니다. 일단 있어야 돼요, 탄이. <laughs> 어디 갑니까?
근데 이 게임도 tier 차이 나면은 게임 안 돌아가고 그래요?
어떤 거 차이요? 아니요, tier 차이는 없어요.
tier 차이.
대신 그게 있어요. Rank, 아, 이거 일반이구나. Rank 돌리면 그 가장 위 tier로 잡혀요.
예. 이거 일반이에요?
네, 일반으로 돼 있는데 왜 일반으로 돼 있지?
There is a new kill leader.
그러면 나 이거 끝나고 본캐 한번 가져와 볼게요.
사운드.
딱히 상관은?
본캐가 무슨 tier인데요?
뭐야 이거? 필! 앞에 하나 더?
기다려.
와, 다 박았어. 여기 last 개피 개피 보라갑바 이거. 이쪽부터 옥테인부터 오른쪽 옥테인부터. 그게 나을 거야. 나 지브롤터 너무 괴롭거든. 옥테인도 개피야. 그것도 잡으면 돼.
이걸도 컷.
옥테인 오른쪽.
네, 확인.
I downed the hostile.
완전 필.
근데 세웠는데 컷.
Fight alone and die quick. Last of the
아,
뭐라고요?
squad.
본캐 뭐요?
요 앞에서 살리면 돼요.
오케이. 템만 farming하고 바로 가.
Wingman 4발짜리인데 4발 다 받고 죽었다. 이 정도면 잘했다.
확인, 확인.
장전하다가 지브롤터한테 죽었어. 어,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캠치킨 앞에.
본캐 랩.
어, 맞다.
저 회복해야 돼요.
사람 있다 저거.
바위 바위.
빼야 돼요. 어디에?
저기.
피부터 회복해주는 게 나을 듯.
컷!
Reloading. I downed the hostile.
Nice. 스나 다운인가?
오,
네, 스나 다운. Shield.
스나 잘 쏘시네.
Thermite grenade sent.
아니, 저 못 쏴요. 운이 좋았던 거예요, 방금.
Thermite grenade sent.
겸손하시기까지 하네.
진짜 운이 좋았던.
<laughs> 근데 아까부터 스나 kill 잘 내시던데?
아니, 그거 방금 triple이어서 운이 좋게 kill을 했던 거고. 스나 컷? 컷, nice.
Reloading.
많이 겸손하시네. 원래 운도 실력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오늘 실력이 좀 올랐네요, 그럼.
That entire squad has fallen.
<laughs>
<laughs>
We are inside the ring.
고수 고수. 살려야 되는데? 어디서 살리지?
여기 살려야 돼. 여기, 런.
Let's go this way.
개 뛰어가.
제가 갈게요.
I am
누가 나 한 발만 쏴줘.
그러고 보니까 치킨님 3천망치 없음?
저요?
저 3,000만원도 없음.
저
사운드.
에이,
2000도 없어요. 거의 빼요, 빼요. 저 뒤로 뺐어요. 전 2000도 없는 사람이라서.
저는 2,500이 최대.
그러니까 2500 최대 찍는 사람들 되게 신기해. 2000 이상 찍는 사람들 보면.
그거 그냥
Package being delivered.
스카우트 들고 딜 따라하면 찍어요.
Care package on high.
그렇게도 해봤는데요. 최대 1700까지 찍어봤어요. 안 되더라고요.
그때는 운이 없으셨네.
코스틱 여기다 던진 코붕이. 야, 일로 온다.
빼야 돼요, 빼야 돼. 저 이거 봐가지고 올 거예요, 아마.
괜찮아, 저 방갈이라 개잘팀.
님이 계절 튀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뒤지지 않을까.
네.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제가 뒤지는 거 아니에요.
오케이.
하긴. 저격 봐드릴게요. 온다, 온다. 오는 거 보여요.
아, 저 차
자, 이쪽으로 가서 총 좀 먹음.
총 드셈. 지금 충분히 교전거리 벌렸어.
일단 붙을 것 같진 않은데?
한 발 쏘고 뒤로 빼면서 경탄이 있나 찾아보고 경탄 없는 거 확인하고 좆됐다 싶으니까 뒤로 돌아야지.
그 farming 돼요? 시체?
예, 하고 있어요.
아, 그럼 다행이고.
아, 저기 보갑 존나 많은데.
그럼 저기로 돌아가자. 나 보갑을 먹어야 돼.
제 시체.
아, 그쪽 시체에 보갑이 있을 거임. 아, 저기 시체, 저기 시체.
네.
그러니까 가자.
근데 쟤네는 반대로 돌아왔음. 쟤네 일로 돌아왔음. 쟤네 우리랑 멀어짐. 그냥 교전 안 하려고 그냥 빼는 것 같은데. 위치만 확인하고.
얘네 다 파란색으로 바뀌어있네.
아, 그 보갑 제가 하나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아니, 근데 아까 그래도 좀 그거였는데?
얘 보갑이었음. 얘.
얘네가 먹고 간 거 같아.
네.
가자. 용서할 수 없어.
코스틱이
감히 우리의 보갑을 먹어?
먹고 가자, 가자.
용서할 수 없음. <laughs>
죽이자, 죽이자.
그렇죠, 그렇죠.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안에 있다.
Danger close. Opening fire.
개피 하나?
Getting shot at. Reloading.
어?
Reloading.
얘
뭐야, 이 친구.
That was the last of them.
코붕이가 아닌데?
Another squad wiped the dust.
코붕이는 누웠을걸?
Half gone, half left.
아, 있네.
위에 저 가자.
Tango near me.
뭐 다른 거 쏘는 거 아니야? 뭐 쏘는 거지?
근데 이거 자기장. 아, 도망가자.
빼야 돼, 빼야 돼.
아니네? 이미 줄어든 거네.
네, 이미 줄어든 건데
<laughs> 여기 안에.
아, 바로 앞에 있음.
나의 죽이러 감.
어딘지 안 보여요 지금.
Hostile.
잠깐만. 여기, 여기.
Firing.
여기, 여기.
They spotted me. Taking shots.
야, 안에 다 개피거든?
Nice. 컷.
하나 컷. 옥테인 컷.
야, 왓슨! 이쪽 밖에 왓슨.
회복하세요, 치킨님. Nice.
필! Nice.
That was the whole squad.
다들 몇 kill씩이야? 저 5kill이에요.
Quarter given. Just got promoted to kill leader.
저 1 kill.
어?
하도 많이 죽어가지고.
여기 보가.
저 5kill.
Healing up. Eyes are open though.
이번 판은 하시겠네.
Give me a sec. Recharging shields.
6000 딜. 잘하면.
아니요, 그러진 않더라고요. <laughs> 저도 맨날 기대는 해보지만 안 되더라고요. 이게 일반이어서 그나마 좀 수월하게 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저와
랭크가.
함께라면 쌉 가능.
그렇다면 좋겠죠.
아, 근데 내가 지금 이게 씨, 왜 이렇게 총이 안 맞냐.
사운드 지붕이.
근데 랭크가
아크스타 아래
Tango spotted. Danger close.
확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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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에 다리.
Spotted.
한 대 막았음. 사갑.
Calling upon nature's strength.
Taking a knee.
위에 있음 다리 위에.
Contact with target.
여기로 또 간다.
Rings nearby.
호스틱.
아 얘가 우리가 얘네가
아, 할게요. 와, 나 죽었다.
Shot at. Down.
뭐야? 아니 개핀데 여기 코붕이.
Recharging my
잠깐 저 회복 좀.
아 잠만.
약간 빼도 될 듯? Nice.
Taking a moment to heal.
저 회복부터 할게요.
Tango down.
어? 상관없어.
앞에 코붕이 발소리. 여기 있다 여기. 정확히 여기.
Double timing it.
Nice.
살려줘.
아, 내려오셨구나.
No quarter given.
Lie low. I will assist you.
아, 근데 Wingman 이거 탄속이 너무 느리네.
Thanks for that.
진짜로.
Wingman 탄속은 그대로일 텐데 예전이랑.
Recharging my shields.
근데 다른 총을 쓰다가 이걸 쓰면은
네, 느리긴 느리죠. 아무래도 중탄인데.
체감이 너무 많이 되네요. 그러니까 탄속이 아니라 연사속도.
Patches you up good. Shield and health.
너무 느린 거야.
In progress.
Heads up. The ring's moving.
연사속도 좀 nerf
하지만
Give my shield a recharge.
먹었죠, 초창기. 어어, 너무 아프다 이거.
맞아. 그때 한번 nerf 먹은 뒤로도 근데 나 계속 Wingman 썼었는데
Placing a portal.
그때는 좋았으니까.
알고고
근데 이제
피스키퍼 쓰다가 안 나오면서.
탄속 nerf 먹은 것까지는 그래도 사람들이 썼는데 이제 탄창 nerf 먹으면서 사람들이 이제 덜 쓰게 됐어요.
I need a hop up. Skull piercer.
Care package on high.
앞에 사람
Getting shot at.
기다려.
Opening fire.
하나 갑박 깨지고 방갈로르
하나 컷.
레이스 개피.
레이스
레이스 진짜 피일 이거.
레이스 컷. 레이스 컷.
갑자기 자기장 한번 들어가고
아, 근데 자기장 때문에 이거.
이거 살리고 가는 게 나을 것 같긴 함. 너무 멀리 가는 거는 약간
Kit. 1 sec.
저 피 빨고 살리.
그거일 것 같고.
근데 이거 살릴 수
네. 늦은 것 같긴 한데.
아, 저 shield는 깼는데.
Taking a moment to recharge my shield.
되나?
살릴 수 있어요?
살렸다.
되네?
해봐, 해봐, 일단.
Void running.
회복해야 돼, 바로 그냥.
Taking a knee. Patching up.
레이스라서
저는 회복 가능.
Eyes are open though.
이거 안 될 것 같음.
안 될 것 같아.
Healing my wounds.
지금 세요. 지금 세. 이거 못 살려.
한 번 더 살리고 가자. 피회복하고. 메타 지렸다.
피 돈?
Healing my wounds.
모르겠어. 안 될걸요? 10몇 줘라. 제발. 아니, 안에 들어가서 한 번 더 살리면 돼.
예.
오, 살았다. <laughs>
살려요.
Patching myself up.
제가 여기 봐드릴게요.
Need to recharge my shield.
여기 빠졌던 애는 shield 깨져가지고 못 들어올 거야, 아마.
나머지 다 죽겠는데 이제? 왜 kill 안 떴노?
Bless me with sight.
저거 없음. 여기 보갑 있는데. <laughs> 우리 이미 다 보갑이네. 위에도 보갑.
1 minute, ring's not far.
Someone traveled through here recently.
여기도 뭐 있었고. 근처에 있어요 애들 일단.
어디로 빠졌을까?
깜짝이야. 요새
저 열렸다. 예, 방금 떨어진 보급 빛나고 있었는데
Let's go this way.
아, 맞네.
열려있어.
열렸네.
왜 이렇게 R301 배율 쓰는 게 왜 이렇게 좋지?
30, ring's close.
<laughs> 가변 배율.
반동이 없어서 좋을걸?
아, 그렇긴 한데 예전엔 못 썼거든요.
확실히 반동이 없어서 저도.
예전엔 못 썼는데 요새 2, 4 배율이나 1, 2 배율 이런 거 쓰니까 좀 나쁘지 않게 잘 맞더라고요.
어, 저는 카빈의 3배열 좋아.
아, 카빈 3배율도 나쁘진 않은데 그거는 너무 극단적이라서
총 바뀌었다. 아,
고정 배율은 너무 극단적이어가지고.
나는 카빈 자체를 선호를 안 해가지고.
중장거리전 많이 좋아하는 편.
앞에
앞에 사람.
근데 카빈 선호 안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R99 선호하죠. R99 연사력이.
깜빡 깼음 앞에 블러드하운드
네, 깼어요, 깼어. 확인했어.
Care package on high.
마스티프.
보라 다운.
They spotted.
마스티프 개피, 마스티프?
Point
개피, 완전 개피. 하나 컷. 마스티프 나고.
Reloading.
All kill인 것 같은데?
Give my shield a recharge.
Farming이구나.
마스티프가 있음?
예, 마스티프 있어요.
네, 상대 마스티프.
실베 챙겨요, 실베. 쟤네들이 죽기 전에 우리한테 주는 마지막, 아, 아니구나.
Patching myself up.
뭐지?
황금 갑바.
환갑 좋고. 이 정도는 나쁘지 않은데? Farming 진짜 개 좋다, 이거. 3분대, 3분대 남았어요.
여기에 빠진 거 하나 남.
Let's go this way.
레이스 하나 남았는데. 사운드. 왼.
Enemy spotted. Near me.
Nice shot.
컷.
Setting a portal. Give my shields a recharge.
한 팀, 한 팀. 얘는 뭐야? 마스티프네. 마스티프 쓰실 분 쓰세요.
네, 내가 씀.
I set the portal.
예, 쓰세요, 쓰세요. 전 저격으로 멀리 보면 되니까.
안에서 대기할 것 같은데 밖에 나와서 한꺼번에 덮칠 준비하고.
여기 대기 가능성 있어요.
This way, let's go.
우리 여기 먹읍시다 우리. 제가 그냥 들어가지 마요. 제가 Q 써드릴게요. 확인할 수 있어.
All Father, give me sight.
Clear. 우리 여기 있어도 돼요.
내가 이제 일장이다 여기. 시체 앞에
저쪽인가 그럼? 애들?
여기 포탑 가능. 어디? 떨어졌네?
오, 시체가 엄청 많은데 여기?
그쪽에서 한바탕 싸웠다는 뜻이겠지?
경탄 좀 필요한데? 상관없겠다. 새 탄창 있으면.
쇼핑이 너무 즐겁잖아.
2분대 생존인데 저거 하나 남은 걔 아님? 그 도망치던 미라지?
그런가? 근데 어차피 붙어야 될 우리는 그러면 버텨 기다리면 돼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세 군데 남는 거 아니면 힘들 것 같은데.
In progress.
We're inside the ring. Got the positional advantage.
미라지 혼자인 것 같은데. 걔 못 잡았잖아요 결국에.
미라지요? 못 잡았었나? 일단 있는 건 다 잡은 걸로 기억하네.
아, 그 자기장에서 저희랑 같이 싸우던 애도 잡으셨어요.
아, 예, 못 잡았어요. 그 미라지.
아, 그 미라지 아마 살아있을 거예요. 높은 확률 이 아래 있을 것 같아.
Let's reposition here.
근데 환갑 있던 애들은 다 잡았어가지고.
아, 우리 삼환갑이야? 와, 노란색으로 빛나네 그냥.
예.
와, 이거 한 대 맞았는데 피가 이렇게 됐어.
Patching myself up.
네, 맞아요. 그거 되게 아파요.
Round 5.
그거 웃긴, 그거 점점 가면 갈수록
Arc star out.
We are not all in the ring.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늘거든요.
Throwing Arc star.
딜이. 추가로 늘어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그래서 못 버틸 거예요.
야, 이거 얘 무조건 들어와야 되네.
포탑 써드릴게요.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아마 진짜
이거는 무조건 한 명인데 이건?
죽어라 리노.
이렇게까지 안 나오는 거면
예상치 못한 곳에 아마 숨어 있을 거예요. 완전 저 존버면
어, 소리 들렸다.
Contact.
그쪽임?
두 명 같은데? 네, 여기 여기.
Hostile. Danger close.
거기 안 있다 있다.
Fire. Damage.
빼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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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Reloading.
가스라 안 돼요. 빼야 돼.
아니야, 이거 안 빼도 돼.
혼자네.
네, 혼자였어.
Nice! 치킨 먹었다.
나이스.
아, 근데 이걸로 먹는 거는.
치킨에.
Lights out, my kills, no shots, no scars. We won't stop until it's over.